여기 있다. 혼돈부기 후기 플래시? 오, 이런 걸 만들어서 이래서 오래 걸렸구나. 뭐야.
혼돈부기 후기.
때는 3월 18일 버거님에게 연락이 오게 되는데,
채직님 요즘 작업 많으신가요? 오라 이 꿈처럼 프레니 뮤비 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오라 이 꿈처럼 프레니 뮤비. 오라 이 꿈처럼. 오라 이 꿈?
버거님 무슨 노라조 노래라도 커버하시나? 라고 생각했지만 하. 어? 생각보다 정상이잖아? 저는 당연히 저에게 뮤비를 맡긴다고 하시길래 대충 이런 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미소녀가 나와서 잠시 당황했지만 일단 분석안을 켜고 원본 영상을 봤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케이 했습니다.
든든.
채직님 그럼 이건 언제까지 기다리면 될까요?
오라의 꿈이 한 주 걸렸으니까 3주 정도 걸리지 않은 한 달 걸렸다. 어쨌든 3월 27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다. 가보자. 참고로 혼돈부기는 대화를 거의 안하고 바로 완성해서 후기 내용 거의 다 버거님도 처음 듣는 내용일 겁니다. 그럼 작업 후기 시작하겠습니다.
맞아. 오!
야호. 이야, 와.
야, 야호.
야호.
와.
제1장 오리지널 컷들의 비하인드. 원래 처음에 혼돈부가는 원본이랑 똑같이 만들려고 했었습니다.
맞아.
그냥 뭐 대충 트레이싱하면 되겠지?
후비죠. 하지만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트레이싱 중.
으에음음미음. 이게 아니야. 버거님 커버곡을 트레이싱으로 끝낼 순 없어.
이렇게 해서 부분적으로 오리지널 뮤비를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런 뮤비를 처음 만드는 제가 완전 한 창작을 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평소 보던 애니메이션 연출들을 참고해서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연극 무대 위에서 다양한 부가당이 나오는 연출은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라는 유튜브 애니메이션의 연출을 참고했습니다.
아.
여기서 이 연출을 쓴 이유는 바로 이렇게 예쁜 것들이 나오다가 마지막에 넥버거가 딱 하고 나오면 재밌는 반응이 나올 것 같아서 마지막에 나올 넥버거를 위해서 이 연출을 썼습니다.
어.
아, 그리고 제가 넥버거를 참 좋아하는데
아씨.
뭐야!
이세돌 분들도 넥버거를 보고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참 기뻤습니다.
<laughs>
다음으로 박자에 맞춰 서부가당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장면은 이번 원피스의 오프닝 애니메이션에서 짧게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 듯한 장면이 나오는데 이 연출 참고해서 저는 좀 더 길게 계속 이어지는 듯한 느낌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어.
그 밖에 설명 안 한 오리지널 장면들은 딱 뭘 참고해서 만들진 않았고 그냥 어디서 본 듯한 연출들을 생각해내서 만들었습니다.
오.
저는 오리지널 장면들 중 이 장면이 가장 마음에 드는데 그 이유는 저 장면만 수정을 존내 했기 때문입니다.
<laughs>
뭘 그렇게 수정했냐면 원래 저 부분에 증리엘도 나왔었는데 별로 안 어울려서 버리고 증리엘 대신에 키싱유 버거도 나왔었는데도 안 어울려서 버리고 키싱유 대신에 궁시렁 빵떡버거도 나왔었는데 진짜 역대급으로 안 어울려서 버리고 빵떡버거 대신에 아호이버거 넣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포즈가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고 아호이버거 대신에 별등선버거도 넣어봤는데 그냥 맘에 안 들어서 락다운버거 넣었는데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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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건 어울려서 드디어 끝났나 싶었는데 갑자기 스테이 그림에 왔고 정 넣고 싶어져서 수정하고 킬리만자로도 안 어울리나 싶어서 빼고 다른 거 넣으려고 했는데 막상 다른 거 나올 게 없어서 킬리만자로도 그냥 두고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한 20번 그 이상은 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그렇게 수정을 한 만큼 마음에 쏙 듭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어떻게 만든 건지 궁금해 하셨던 이 아바타들이 바뀌는 장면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려면 일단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 어도비 애니메이트의 기능을 알아야 되는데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대충 구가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는데 여기서 심볼 복사라는 걸 해주면 이 움직이는 구가 움직이는 구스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에서 그림만 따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뭐.
미리 만들어둔 애니메이션에서 옛날 옷 입히기 게임하는 것 마냥 이렇게 옷 따로, 머리 따로, 눈 따로 바꿔서 그리기만 하면 됐습니다.
오.
이렇게 이론 자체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 왜 그래?
오리지널 컷들의 비하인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이야?
제2장 디테일. 제가 원래부터 디테일 찾는 걸 좋아해서 평소 애니메이션 볼 때도 프레임 단위로 뜯어서 보는데 이번에 기회가 생겼으니 디테일에 한번 제대로 미쳐보자고 생각했습니다.
조져. <gasps>
동, 끼앗 후.
어.
그럼 저희 디테일들 몇 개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원본 뮤비를 보시면 표정들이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런 표정들이 버거님 시그니처 표정으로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아서 버거님 시그니처 표정을 몇 개 넣어놨습니다. 먼저 원본에서 이 표정은 이렇게 생겼는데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스시버거로 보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살짝 바꿨습니다.
No.
다음으로 이 표정은 버거님의 이 표정으로 바꾸고 이건 버거님의 이 표정, 이건 버거님의 이 표정, 이런 식으로 표정도 일부 버거화를 했습니다.
나.
다음은 사소한 디테일들입니다.
아, 열받아, 뭐야 이거.
연극 장면에서 나오는 뉴기네스버거는 뉴기네스버거 설정상 바부터를 뽑으면 기네스가 된다는 설정이 있어서 바부터를 뽑아서 손에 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다른 장면에서도 뉴기네스버거는 바부털이 뽑혀 있습니다. 다음 장면에서 나오는 밥버거 장면에서 이 그림은 밥버거 선생님이 VR스카이에서 직접 그리신 그림입니다. 그리고 밥버거의 손을 보면 한쪽을 위로 들고 있는데 이건 버거로 밥버거 선생님이 팔 한쪽을 들고 있는 것을 고증한 것입니다.
와.
그런데 파란 짝은 왜 만세예요?
<laughs> 아, 이거 아이, 지금 승리의 포즈입니다. 저 인기상 탔거든요?
다음으로 버거님의 왔다리갓 다리 부분에서 이 락다운 버거 장면은 락다운 뮤비의 오마주입니다.
<laughs>
다음으로 나오는 엔젤라이 버거의 장면도 엔젤라이 뮤비의 오마주입니다.
어.
다음으로 이 장면에서 왁굳형이 깜짝 등장하는 이유는 이 장면은 버거님과 왁굳님이 커버한 잔소리를 모티브로 만든 곡이기 때문입니다.
잔소리가 맞았구나.
그래서 이때 나오는 버거님의 의상도 구버거입니다. 후반부에 나오는 이 장면은 버거님의 첫 커버곡 내꺼야의 장면입니다.
어. 어.
봄도둑으로 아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봄도둑도 느낌은 비슷해서 틀린 건 아니지만 봄도둑에서 저런 장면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킬리만자로는 버거님의 첫 팬영상, 은한이지만 그냥 제가 넣고 싶어서 넣었습니다.
아. 뭐, <laughs> 씨.
다음으로 엔젤라이 장면은 커피잔을 떨구면서 별등섬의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와.
다음 장면에선 2집 리와인드, 2집 겨울봄, 3집 키딩 순서대로 나옵니다. 디테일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머지는 직접 보시면서 찾아주시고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야호 이야 와
와.
오.
야호.
오.
와.
제3장 Easter egg. Easter egg도 할 말이 많은데 아니 여러분들 무슨 Easter egg를 이렇게 빨리 다 찾으신 거죠 라고 할 줄 알았죠?
<laughs> 어?
혼돈부기에는 아직 여러분들이 찾지 못한 Easter egg가 4개나 더 있습니다.
어? 4개?
아니 얼마나 어렵게 숨겨놨으면 4개나 더 있어? 그냥 안 찾을란다 에휴.
안 돼요.
<laughs>
찾아주세요 여러분들. 남은 Easter egg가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그냥 이게 Easter egg인가? 싶으면 그게 Easter egg일 겁니다.
어? 어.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찾으신 Easter egg들과 그 비하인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화갈버거는 살아있다. 화갈버거는 이제 없어. 원래 여기서 화갈버거는 살아있다만 있었는데 화갈버거를 진짜 싫어하시는 버거님이 저를 마이너스 하실까봐 뒤에 급하게 화갈은 이제 없어를 추가해놨습니다.
어. <laughs> 아, 나 씨.
무토마토 양파, 얘네들은 비하인드는 없고 그냥 넣고 싶었습니다. 스테이 뒤에 그림이 왁굳형으로 바뀌는 거. 여기서 스테이 그림이 왁굳형으로 바뀌는 이유는 스테이는 왁굳님이 골라주신 커버곡이기 때문입니다.
아.
이거 괜찮은데?
이거 어제 추천하려다가 말았는데.
스바라시 안녕하십니까 후후후. 이거 보셨어요? <laughs> 징버거님?
그리고 엔젤아이 부분에서 와인잔에 비친 루숙.
아.
여기서 루숙님이 나온 이유는 아시겠지만 엔젤아이에서 듀엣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
다음으로 딱 1프레임 동안 나오는 혼돈부기 로고가 혼돈부가로 바뀌는 Easter egg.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어떻게 찾았지?
진짜?
마지막으로 이 장면에서 뭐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모두 합방에서 나온 장면들이고 마지막쯤에는 버거님 아바타의 변천사가 나오고 거머리님도 나옵니다.
어.
이 Easter egg들은 이분이 벌써 한 개 빼고 다 맞추셔서 좀 놀랐습니다.
아니.
하지만 저 못 맞추신 한 개는 진짜 맞추기 어려우실 겁니다.
어. 뭐지 저거?
그럼 안 찾고 말지 뭐.
찾아주세요. 제4장 마무리.
<laughs>
후기가 만들다 보니까 좀 길어졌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이번에 이런 경험이 처음인데 만들면서 정말 99,999% 즐기면서 만들어서 좋은 결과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미소녀 그림을 그려본 건 난생 처음이었는데 저도 그리면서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그려져서 이걸 내가 그렸다고? 하고 저 스스로도 좀 놀라고 정체성에 혼란이 왔었습니다.
아마 <laughs>
그리고 버거님 커버곡 정도가 아니면 미소녀 그림은 그릴 생각도 없고 절대로 못생긴 것만 계속 그릴 겁니다.
렌존이 왜 저렇게 생겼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게 저에게 어도비 애니메이트라는 프로그램을 친절하게 가르쳐주신 라면조리기 선생님에게 감사드립니다. 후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갑자기 뭐.
후기만 봐도 진짜 재능과 노력이 엄청나다 이 사람.
아, 라조기님이 가르쳐 주셨구나. 아유. 아유, 100개 감사합니다.
와, 진심 작업 후기마저 감다살 디테일도 레전드. 역시 대체 징.
와, 렐려는 <laughs> 100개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부가땅 기습숭배인 줄 알았더니 대족이어서 키키키키키키키.
그러니까 나한테 버거님께 감사합니다 이럴 줄 알았는데 라면 조리기님 감사합니다. <laughs>
혼돈.
저 정말 구만 없고 절대로 못생긴 것만 계속 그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게 저에게 어도비 애니메이트라는 프로그램을 친절하게 가르쳐주신 라면조리기 선생님에게 감사드립니다.
아니.
새삼 문득 벌써 500만을 찍고 고멤 솔로곡 조회수 1위가 된 프리터 댄스 뮤비 애니메이션을 만든 라면졸기의 재능을 혼자 독식하지 않고 남에게 전수해주시는 <laughs> 대환관 emperor <laughs> 라면졸기님이 대단해 보이네.
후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라조기님 감사합니다. 아우, 저희 코딱지가 신세를 졌군요. 덕분에 좋은 작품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댓글 남겨야지. 고생했. 아, 근데 감성이 약간 <laughs>
혼돈부기 후.
본 듯.
그거 같다. 옛날에 그 뭐지? 해킹송 감성이다. 개웃겨. TTS도 완전 옛날 고전 TTS만. <laughs> 그러니까 진짜 플래시 감성.